나무 막대기 자.
응. 나무 막대기 몇 개 필요해?
나무 막대기 50개, 자는 1개.
학용품 쪽에 가봐.
찾았다.
응, 응.
50cm. 이거는 뭐야?
30이지. 그렇지.
그래, 이건 50?
응.
나무 막대기 50개로 다리를 만들어서 핸드폰을 쌓아 올리겠습니다.
아우, 잘한다.
다 만들었어, 이렇게? 응.
그러면 이제 연결하는 거야.
음.
일자로.
다 완전히 한 거야? 응. 됐어, 이제? 응. 하나 성공.
이게
요 성공.
성공.
하나 올려놓고. 성공! 두 번째 거 나봐, 어디. 오. 오. 자, 마지막 기도하고 올려.
아, 정말 만세!
정음이는 이렇게 엮어서 만들면 머릿속에 생각이 있었어. 엮어서 만들면 풀 없이도 잘 튼튼해지잖아. 딱지도 얇은 종이를 옮겨서 그래가지고 접잖아. 그런 것처럼 정음이가 한쪽을 위로 했으면 아래로 하고 한쪽을 위로 했으면 또 아래 거는 아래로 하고 위로 하고 아래로 하면 돼. 엮어서 만들었잖아. 그치? 그러면 여기 사이사이 부분 있잖아. 사이사이 부분을 껴줘. 두 개 짝끼리. 그래가지고 다 연결해가지고 만든 거야.